김희진 경장님, 지금 저희가 나와 있는 곳은 어디죠? 여기는 경찰청 앞 경찰기념공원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오늘 호국 보은의 달을 맞아 대한민국의 경찰 역사를 풍부하게 이어가신 분들을 소개하고자 하는데요. 혹시 대표적인 경찰 역사의 인물이 누군지 알고 계시나요? 당연하죠. 바로 백범 김구 선생님이시잖아요. 대한민국 1호 경찰로 많이들 알고 계시죠? 네, 맞습니다. 백범 김구 선생님 정말 훌륭하신 분이셨죠? 하지만 김구 선생님 외에도 지금의 우리 대한민국을 있게 만들어주신 분들이 엄청 많으신데요. 오늘은 경찰청 정책기자단에서 직접 경찰 역사 인물을 선정하여 소개해 주신다고 하는데요. 경찰박물관에 그분의 유품이 수장되어 있다고 합니다. 지금 저희 모두 함께 가보시죠. 가보시죠. 자 공정장님, 자 여기는 경찰박물관인데요. 안녕하세요. 촬영 어, 중이라 들어오시면, 어, 들어오시면, 안 들어오시면 안 되는데. 아 저도 섭외 받고 왔는데요. 아, 그럼 2020년도 경찰청 제12기 정책 기자단이신가요? 네, 맞습니다. 아... 몰라면서 죄송합니다. 아, 자기소개 아, 부탁드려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경찰청 정책 기자단 12기 강다영입니다. 오늘 그 경찰 역사 인물에 대해 소개해 주신다고 하시길래 저도 경찰을 사랑하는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경찰 역사 인물에 대해 알아보고 싶은 마음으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너무 잘하셨습니다. 자, 그럼, 어, 앞서 소개해드린 바와 같이, 네. 우리 어. 경찰 역사 인물엔, 음, 어, 그분의 유품이 소장되어 있는 곳입니다. 음. 예, 강다영 기자님, 혹시 네. 누군지 아시겠나요? 어, 저는 잘 모르겠네요. 저는 약간 감이 오는데요. 2011년에 경찰청에서 공적을 인정하여 경무관으로 추서되신 분 같은데요. 오, 역시 우리 경기장님 최고입니다. 아, 진짜 계십니다. <laughs> 자, 바로 차일혁 경무관님이십니다. 당시 청경님은 1920년도 충청남도 홍성군에서 태어났고 17세 나이에 항일독립투사 출신으로 1950년 6.25전쟁에 참전하시고 항일투쟁된 동지였던 최석역 전국기구 전투사령관의 권유로 빨스산 터벌을 위해 창설된 전투경찰 제18대 대장에 취임합니다. 하지만 대원들은 전투경험이 없고 또 열악한 환경에서 부대를 이끌어가는게 쉽지 않았죠. 그러나 첫 전투였던 구위 작전에서 큰 승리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빨치산 포벌사의 기적이라고 불리는 칠보 발전소의 전투에 참여하게 됩니다. 단 75명의 인원으로 탈환에 성공한 차윤력 당시 총령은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전투에서 기대 이상의 큰 정가를 거뒀다. 그러나 전장에 쓰러져 있는 전우와 적군의 희신들을 바라보니 너무나 처참한 광경에 가슴이 아파온다라며 인간적인 면모를 보여주셨죠. 참혹한 전쟁 속에도 인간미를 잃지 않으려 했쓴 차일력 당시 총경은 추수된 부족한 일손을 보태주고 전쟁으로 인한 피해 복구에도 적극 나섰습니다. 또 빨치산에게서 소를 노획했는데요. 전투 대대원들은 잡아먹으려고 했으나 차일력 당시 총경은 절대 안 된다며 신문 광고를 내어 찾아주시기도 했습니다. 아 정말 그 당시에 인간적이시고 참 민주경찰이셨네요. 네 맞습니다. <laughs> 이밖에도 차이렉 당시 총경님의 인간적인 면모를 보여줄 수 있는 요담이 있는데요. 차이렉 당시 총경님은 무차별한 학살이나 재물을 빼앗는 행위를 엄단하시고 회식자리에서 일본 노래를 부르는 것을 굉장히 싫어하셨다고 합니다. 또 사살한 적의 목을 잘라와야 정가로 인정하겠다는 상부의 지시에 적을 죽이면 됐지 목까지 잘라서 뭐하자는 거냐! 라며 반발하시기도 하며 정말 따뜻한 인간의 면모를 보여주셨죠. 네, 정말 배울 점이 많으신 분 같아요. 또 있습니다. 1953년 10월 섬진강에서 총성 세 발의 소리가 울려 퍼집니다. 빨치산 남북은 총사령관 이현상이 사살되고 친인척조차도 수습을 거부했던 그의 시신을 징계를 무릅쓰고 직접 장례를 치러줬습니다. 장례를 치를 때 직접 권총을 꺼내 호공을 향하여 세 발의 실탄을 발사하며 그의 마지막 가는 길에 붙이는 나의 조사이자 다시는 동족 상잔의 비극이 없기를 기원하는 나의 외침이다라고 했습니다. 공비가 아니라 인간으로서 마지막 가는 길에 정중히 예의를 갖추자라는 차일력 당시 총경이셨습니다. 그렇다면 징계를 무릅쓰고 장례까지 치러 주신 차일력 당시 총경님께서는 그 이후에 어떻게 되셨나요? 장례를 치료해주는 행위로 물론 어, 따돌림이나 인사 불이익 등 엄청난 불이익을 받았다고 하네요. 아유, 안타깝네요. 또8시산 작전에 또 다른 업적이 있으시다고 하시던데 분미진 경장님 또 다른 사실 알려줄 수 있나요? 네. 8시산 작전은 군경 합동 작전이었는데요. 군경 합동 작전 회의 중 내려진 명령이 있었습니다. 유엔 사령관은 빨치산의 근거가 될 만한 사찰과 암자를 소각해야 하니 화엄사를 소각하라라고 하엄사 소각을 지시합니다. 소각 명령을 하달받은 사람은 당시 제18전투 경찰 대대장 차일력 당시 총경은 소각하고 싶은 마음이 없으셨죠. 하지만 명령을 거부할 수 없었기에 기지를 발휘합니다. 대원들에게 각항전과 대웅전의 문장만 떼어오라고 지시를 합니다. 문을 떼어내면 빨치산이 숨을 수 없다며 화엄사 대신 문짝만 불태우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이렇게 찰력 당시 총경님의 기지로 화엄사는 위기에서 벗어납니다. 또 화엄사뿐만 아니라 천은사, 쌍계사, 선운사 등 많은 사찰을 구해내죠. 이때 찰력 당시 총경님께서 하신 말씀이 뭔지 아시나요? 어, 뭔가 정말 멋진 말씀을 해주셨을 것 같은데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 그건 제가 압니다. 제가 아, 알려드릴까요? 네. 알려주실 아. 수 있으신가요? 절을 태우는 데는 한나절이면 족하지만 절을 세우는 데는 천년 후 세월로도 부족하다. 그래서 국보 4점과 보물 5점, 천연기념물 1점과 문화재 2점이 속해 있는 화음사를 지켜내셨다고 알고 있습니다. 만약 그런 큰 결단이 없으셨다면 우리의 역사가 한순간에 없어질 뻔했어요. 네, 그래서 이 공을 인정받아 효봉스님의 친필감사장을 수여받기도 했고 또 1998년에 당시 총경님의 공적을 기리기 위해 공적비를 세우기도 했습니다. 효봉스님의 친필 감사장이 지금 여기 차일력 경무관님의 유품에 전시되어 있습니다. 아 정말 멋진 감사장이네요. 네그외에도 충무무공훈장, 화랑무공훈장, 대통령수장, 무공포장, 요기호종군기장, 묘행종군기장 등 서훈을 많이 받으신 인물, 인물이시고 경찰로서는 유일하게 2000년도 조선일보에서 20세기를 빛낸 위대한 인물로 선정되셨습니다. 또한 2008년 10월 15일 경찰공무원 최초로 보관문화훈장을 손을 받으시고, 2011년도에는 경찰청에서 공적을 인정받아 경무관으로 추소하셨습니다 찰혁 경무관님께서 지켜주신 숭고한 민주경찰의 역사를 잊지 않고 감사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대한민국 국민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숭고한 희생을 받들어. 앞으로의 100년을 이어갈 멋진 후배 경찰이 되겠습니다.